요게 쑥갓인데요. 제가 오늘 좀 숙주하고 같이 무치려고 그래요. 요걸 쓸었어요. 요렇게 쓸었으니까 요거를 깨끗이 헹구셔서 숙주에는 저기 쑥갓에는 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를 헹구셔야 돼. 헹구셔서 요거는 헹궈서 같이 해야 돼요. 요건 요렇게 헹궈서 삶을 거 같이 데칠 거거든요. 요거 같이 데칠 때 보여드릴게요. 여기 소금 조금 넣을 거예요. 요거는 소코리째 요렇게 살짝만 살짝만 데쳤다 꺼낼 거예요. 너무 많이 삶으면 숙주는, 아, 저 쑥갓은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데쳤다 바로 뺄 거예요. 요건 찬물에 샤워. 요건 당근 채친 거. 요거는 숙주랑 같이 같이 삶을 거예요. 요렇게. 얘도 오래 삶으시면 안 돼요. 아삭한 식감으로 드셔야 되니까, 무칠 거니까 두적이셔서 한 이 분만 놔뒀다가 바로 헹굴 거예요. 헹궈서 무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숙주는 따로 데치셨잖아요. 소금 조금 넣고. 그런데 요거 숙주를 저기 쑥갓을 따로 이렇게 데쳤잖아요. 근데 숙, 이 숙주하고 잘 섞어지게 하려면 같이 이렇게 물에다 집어넣고 헹구세요. 그러면 쑥갓이 숙주하고 잘 어우러져요. 근데 이거를 물기 빼놓고 섞으려면 잘 안 섞어져요. 그러니까 요렇게 물에다가 쑥갓 데친 거랑 같이 숙주를 헹구면서 같이 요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잘 섞여져요. 이게 우리가 파래도 그렇잖아. 파래도 무채를 쳐서 섞으려면 파래가 이렇게 떡이 돼가지고 안 섞이니까 물에다 섞잖아. 이 원리도 똑같은 거예요. 요런 식으로 다 해서 물기를 요걸 잘 헹구셔서 물기를 쭉 빼시면 돼. 이건 짜면 안 돼요. 물기만 빼서 무치시면 돼. 이따 무칠 때 보여드릴게요. 요게 후추예요. 계란 스푼 작은 거 하나. 요건 파 하얀 거 위에 거 송송.
요건 검은깨 계란 스푼 큰 거 두 개 넣을 거예요. 제가 이거는 많은 양이니까. 참기름, 식용유, 그러면 계란 스푼 세 개. 이거는 집에서 소금이나 이런 거는 집에서 양에 따라서 조절을 하세요. 요건 연두예요. 연두 세 개 넣을 거예요. 소금 계란 스푼 큰 거 하나만. 여기에 저는 마늘 안 넣어요. 거의 한 박스 다 되는 숙주 양이에요. 양이 많잖아 이거는. 어떻게 흔드는 것만 보여드리는 거야 이거. 숙주, 쑥갓 끓는 물에 쑥갓부터 데치세요. 소금 조금만 넣고, 그리고 건져서 쑥갓은 헹궈서 하셔야 돼. 돌 있어 모래랑. 그런 다음에 숙주하고 당근은 또 같이 삶어. 그리고 다 헹궜을 때 숙주를 넣고 마지막에 헹궈 주시면 이 숙주가 골고루, 저기 쑥갓이 골고루 섞어져요. 쑥갓은 뭉쳐서 안 섞여져. 그러니까 요거를 숙주하고 당근하고 삶아서 헹굴 때, 마지막 헹굴 때 쑥갓을 넣고 물에서 같이 흔들어 주세요. 그러면 아주 이렇게 골고루 잘 섞여요. 제가 오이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. 근데 오늘은 쑥갓이 많이 들어왔더라고. 그래서 쑥갓 넣고 하면 또 향긋해. 제가 간을 한번 볼게요. 약간 싱거워요. 계란 스푼, 소금 큰 거 하나 더 넣어요. 요렇게 쑥갓 넣고 숙주를 한번 무쳐서 드셔보세요. 그 맛도 또, 또 달라요. 색달라. 뭘 넣냐에 따라서 요렇게 한번 무쳐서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